혹시 가능했다. 음, 좋아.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이 메탈소, 네온 메탈소 네 마리가 자, 어른이 다 됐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은 일단은 메가네온을 빨리 만들어 봐야겠죠? 자, 일단 메탈소는 요렇게 하늘색인 거, 자, 다 보셨겠지만, 자, 이렇게 하늘색입니다. 자, 메가네온 만들면은 과연 어떨지 한번 볼게요. 자, 얼마나 반짝반짝거릴지. 자, 들어가고. 자, 너 들어가. 자, 너도 들어가고. 자, 그리고 너도 들어가고. 그리고 마지막 너도 들어가면, 자, 메가네온 나옵니다. 메가네온, 메가네온. 근데 무능이라는 거? <laughs> 무능 메가네온. 짜라란. 자, 오, 오, 오. 오, 야, 너 왜 나 반대로 가니 자꾸? 네 얼굴 좀 보자. 어, 됐고. 자, 이렇게 반짝반짝 거리고 있는데, 오, 오, 색깔 이쁘네. 오, 빨간색이 되니까 엄청 이쁘네 진짜. 이쁘지 않아? 근데 크기가 너무 작아요. 소 하면은 엄청난 풍채를 자랑해야 되는데, 자, 너무 작으니까 일단 하나 없고, 뿅! 어, 왜, 왜, 어, 이거 뭐야? 자, 황소 다시 한번 황소 더 크게. 변신 메가네온 메탈 황소. 우와, 엄청 커지네. 자, 하나까지만 더 먹이고 이것까지만 딱 먹이고. 오, 이제 키가 나랑 비슷해. 야, 뭐야, 너 꼬리 뭐 키 비슷하다 그러더니 니가 더 크다는 거야 뭐야? 꼬리를 막, 와, 나보다 더 크다. 우와, 엄청 크네. <laughs> 야, 완전 커. 얘 안을 수나 있나? 땅에 끌리고. 자, 하여튼 이거 한번 메가네온 메탈소가 어느 정도 값어치 하나. 자, 야, 얼굴 좀 보여줘봐. 어. 자, 어느 정도 값어치 하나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여러분. 나가자. 자, 어, 요즘에는 맨날 여기에서 사람들이 거래를 하더라고요. 왜 여기서 거래하는 거야 다들? 자, 여기에 마땅히, 어우, 기린 두 마리가 보이네 일단. 자, 여기 메가네온 캥거루, 메가, 메가네온 맞나? 어, 메가네온 아니고 네온이고. 자, 여기는 가디언 사자가 있고, 얼드, 그리고 기린이 두 마리가 있네. 오, 거래가 왔고. 자, 기린, 일반 기린이 두 마리가 있는데 네온 아니, 어, 음. 원숭이는 좀 그렇지 않나? 이거, 이건 원숭이는 좀 그렇지 않나? 그래도 나름 전설입니다. 이건 좀 그렇지 않나 이거? 아, 안됩니다. 자, 안되고. 자, 여기, 여기 내 기린분한테 한번 거래를 한번 걸어볼까? 자, 기린분들 과연 메가네온이랑, 아, 메가네온 이 메탈소. 자, 과연 기린, 이건 고민할만해. 근데 메가네온 처음 봤거든. 근데 날타가 없어서 좀 그렇긴 한, 음, 날타가 없어서 안 해주시는 건가? 왜 안 해주시는 거지? 여기는 근데 그렇게 많이 부자 서브는 아니네. 뭐 그냥 음, 몇 마리나 올리나 한번 지켜봅시다. 네 마리 올라왔습니다. 그 다음에 황금 펭귄이 올라왔네. 그리고 티라노사우루스, 또 티라노, 또 티라노, 또 티라노. 오, 역시. <laughs> 자, 역시. 어, 날타 때문에 그래? 어, 진짜 나는 거라도 하나 먹이고 날아야겠는데 한번. 날어. 넌 날 수 있어. 넌 날 수 있다고. 메탈. 좋아, 날았, 이제 날 수 있지. 허허, 이거 이거 어, 소가 날개가 있으니까 좀 이상하네 이거. 뭐야, 내가 날개가 있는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어, 왜 소한테 안 달리고 왜 나한테 달려있는 기분이지? 뭐야, 여러분. 여러분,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laughs> 이거 왜, 날개가 왜 소한테 안 달리고 왜 나한테 달려있는 거야, 이거? 버그인가? 자, 이거 뭐 올리시려고요? 아, 메탈. 이제 나는 거 먹였으니까 조금 더 좋은 게 올라오겠지, 역시. 앵무새? 일반 앵무새? 음, 일반 앵무새. 한번 눌러볼까? 수락 누르시나? 자, 수락 누를 건가요? 자, 수락 누르겠지, 이건. 아, 이거 봐, 누르네. 일단 앵무새는 가뿐하다는 거야. 앵무새는 가뿐하네. 아, 그분 아까 방정 맞더니 어디로 또 날아가셨네. 아, 쉐드, 쉐드! 쉐드가 올라왔습니다. 쉐드. 자, 지금 고민을 하는 건 아니고, 고민하는 거 아니고, 참, 별거 아니었고. 자, 그러면은 다른 서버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겨드랑이 냄새를 풍기면서 날아가라 겨드랑이 냄새. 여기 겨드랑이 냄새를 뻥뻥 풍기는, 자, 여기 메가네온 메탈. 오! 뭐야? 어, 이제 날개 잘 붙어있네? 왜 이러지? 아까 전까지만 해도 이러지 않았는데? 어, 아까까지만 해도 내 겨드랑이에 날개가 붙어있었는데 왜 갑자기, 어? 잘 붙어있네? 기린 정도랑만 해줘도 완전 이득인데, 기린 이런 분들하고 딱 거래가 되면 얼마나 좋을까? 어, 메가네온 이 거북이랑 해도 내가 이득인가? 이득인 것 같기도 하고. 자, 메가네온 이 거북이, 아! 다이아, 다이아 그리핀, 다이아 유니콘. 이거 뭐야? 이거 하면 내 이득 아닌가? 한번 수락 한번 눌러볼까? 어, 다이아 그리핀이랑 다이아 유니콘이 올라왔다고? 다 수락 됐다 이거. 야, 이게 값어치가 이렇게 많이 떨어졌구나. 야, 이걸로 이제 구할 수 있는 게 없나 보네? 이거는 뭐 해야 되지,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모르겠네 이건. 값어치가 진짜 많이, 이거 처음에 다이아 유니콘 처음 풀렸을 때만 해도 와, 이거 수락을 하시네. 야, 다이아 저거 처음에 유니콘 풀렸을 때만 해도 메가네온 막 쉐드 값어치랑 비슷하다 막 이런 얘기 오고 갔었던 것 같은데, 메가네온 거북이도 있고. 이분 누구지? <laughs> 너무 이쪽 저쪽 너무 많이 걸고 다녀가지고. 자, 기린. 기린이랑 하면 대박이지. 어, 이분 만약 무덤 탄 거 맞네. 자, 기린, 아, 기린 안 되고. 이게 한 어느 정도까지 되는지 모르니까 이게 지금 일단은 이렇게, 오, 네온 술록, 네온 술록? 네온 술록이면은 내가 이득인가? 네온 술록? 어, 잘 모르겠네. 네온 술록은. 아, 괜히 이거 괜히 했다가 또 내가 손해보면은 또 너무 슬픈데. 한번 수락 한번 눌러볼게요 일단. 네온 술록 일단 될지. 일단 먼저 거래가 왔으니까 뭔가를 이렇게, 어, 되네. 자, 누르는가 안 누르는가 누르는가 안 누르는가. 자, 안 누르는, 내가 먼저 누르는지 안 누르는지 지금 엄청 간을 보고 있구만. 자, 그러면은 여기서 조금만 더 기다려 봅시다. 자, 거래가 어떻게 들어오나. 어, 근데, 오, 거래 들어왔어. 거래 들어왔어. 걔 거래 들어왔고. 자, 거래가 들어왔습니다. 자, 어, 네온 눈올빼미. 네온 눈올빼미. 눈올빼미는 근데 조금 별론데. 차라리 방금 전에 그걸 하는 게 낫지. 아, 얼드분이나 아니면 메가네온 뭐 막 이런 거랑 했으면 좋겠다. 이건 얼드. 어, 얼드, 얼드 정도까지는 되지 않을까? 아까 전에 까마귀하고 앵무새까지는 거래 받았었는데. 아, 얼드도 안 되네. 아, 얼드 아쉽네. 오, 또 거래 왔네? 아, 기린이나, 아니, 박드, 얼드 막 이런 거랑 한번 해보고 싶은데. 야, 이거 한 마리 더 올렸네. 오, 이거 몇 마리야, 이거? 오이구, 오이구, 오이구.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여덟 마리? 그럼 아홉 마리까지 올리나? 아, 아 음. 갑자기 아홉 마리째도 갑자기 인절미 나왔고. 자, 여덟 마리면 그래도 네온 두 마리네. 가디언 사자 네온 두 마리. 오! 오! 메가네온 까마귀다.
와우.
오, 메가네온 까마귀가 들어왔어. 오, 메가네온 까마귀? 나는 빗자루랑 이거랑 바꾸면은 이득인가요, 여러분? 나는 빗자루 비싼 건가? 나는 빗자루가 비싼 건지 안 비싼 건지 모르겠네. 근데 일단 전설이긴 한데 한번 수락 한번 눌러볼까? <laughs> 이분인가봐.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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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소하고 나오신 것 같은데? <laughs> 아, 이거 좋은 거야 뭐야 이거? 이거 어 이거 뭐야 이거? 나는 빗자루? 일단 나는 빗자루 값어치를 잘 몰라가지고 나는 빗자루가 어느 정도 값어치인지 모르겠네? 혹시 수락 누르시나? 수락 누르시나 이분? 이분 어디 이렇게 청소하고 오신 거야? 아, 수락 안 누르시네. 어, 이분 뭐야? <laughs> 아, 거래가 들어왔습니다. 여기 왠지 느낌이 좋아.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거래가 왔다는 게. 오, 네온 슬록? 네온 알비노? 어, 요 정도면 괜찮지 않나? 요 정도. 어, 뭐야 왜 계속 올려 근데? <laughs> 이 정도면 올려도. 아, 네온 뭐야, 네온 알비노 빠졌고 네온 슬록. 네온 슬록이면은 값어치가 나쁘진 않은데. 오, 오, 수락을 누르네. 네온 슬록 한번 해볼까? 네온 슬록? 아, 근데 이거 메탈소 안 넣어줘도 되는데. 오, 됐다. 아, 네온 슬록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모르겠네. 아, 네온 슬록을, 아, 이분이 알아서 거절을 하셨네. 아, 내가 너무 빨리 눌렀나? 아, 네온 슬록 아쉽게도 불발 났고 잘 안 오네 여기. 어, 왔네? 아, 박드가 올라왔네. 아, 네온 슬록. 이분 아까 전에 이거 알비노 올리셨던 분인데, 와, 이분 박드하고 네온 슬록 있으셨던 분이구나. 아, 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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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수락을 누르는 거야? 아, 줄라고 그냥? 아, 그냥 줄 건가 봐요. <laughs> 자, 그냥 주지 않았고. 자, 메탈소였을 때는 안 두, 보이지도 않던 이런 네온 아코니가 보이기 시작했고, 네온 막 술로 막 거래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아, 진짜 이거 슬프다, 이거. 아, 이 정도 값어치밖에 안 한단 말이야, 진짜. 뭐야, <laughs> 거래 왜 와? 야, 거래가 왜 오지, 이거? 원래 안 왔었는데. <laughs> 이거 원래 안 왔었는데 왜 갑자기 메가네온 얼드 꺼내다가 이거 꺼내니까 사람이 달라 보이는 건가? 갑자기 거래가 왔다고? <laughs> 뭐야, 이거 설마 수락까지 누르는 건가? <laughs> 아, 안 누르겠지 또. 이게 거래가 오긴 했는데, 아, 여기에다 좀 더 추가를 한번 해볼까? 왕실 에그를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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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세 개 정도 추가하고, 아, 그 다음 요거까지 몽키킹까지 하면은 과연 될지. 오늘 일단 얼드, 얼드분들 중에 이렇게 거래가 될 뻔했던 분이 거의 없어가지고 다 여기에서 아니면, 어? 되나? 와, 이거, 이거 거래해야 돼. 이거 하루 종일 해봤는데 이거, 이거 진짜 부엉이 이상급은 수락을 누르신 분이 없어가지고. 그거 가능한가요? 혹시? 혹시 가능? 하, 했다! 음, 좋아! 야, 얼드랑 했네, 얼드랑 결국에는. 와, 그렇게 돌고 돌고 돌아서 얼드랑, 어, 뭐야, 거래가 왔는데 또? 어, 설마 얼드 올리시는 거 아니야 또? <laughs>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아, 다행이다. 아, 결국에는 이게 했습니다, 이거. 이거, 이거, 이거. 그 뭐야, 얼드? 일반 얼드? 어, 요분이랑 했나 보다, 나. 아, 요분 아까 무덤 타셨던 분, 그분이랑 했구나, 내가. 야, 이분 뭐야, 갑자기 거래 들어와? 갑자기 얼드로 바뀌니까 막 거래가 들어오네. 아, 뭐야, 무덤, <laughs> 무덤 갑자기 왜 올리는 거야?
아, 그래도 이거 타는 물약 안 먹이고 나는 물약밖에 안 먹였으니까 내가 좀 이득이겠지? <laughs> 나는 물약만 먹이고 타는 물약은 안 먹인 건데 저거. 근데 나는 날 사랑 바꿨으니까. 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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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늘 그래도 이 얼드랑 아주 힘들게 거래했어요 여러분. 메탈소로 이거 메가 메가네온 메탈소로 만드셔도 얼드랑 하는 게 진짜, 진짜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여러분. 그럼 여러분 안녕.